아, 여기가 청풍문화단지입니다. 요 앞에 구경하고 저쪽 금수산 쪽으로 해서 정방산 쪽으로 넘어갈 겁니다. 오늘 형님들 저 즐거운 라이딩 한번 해봅시다. 이제부터 청풍을 라이딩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지금 충주 제천 쪽으로 가는 길이 있는데요. 저희는 저 제천 가는 쪽으로 길을 잡으려 합니다. 오늘 비가 조금 오는데, 아, 많이는 안 올 것 같은데 좀 많이 오게 되면 중간에서 관광 모드로 바꿀 겁니다. 현재로서는 뭐 탈만하니까 시작하겠습니다. 출발하셔요. 출발하셔. 자, 출발하셔요. 출발합니다. 아, 시원합니다. 아, 지금 비가 오는데. 아, 드디어 청풍대교를 건너고 있습니다. 저쪽 우리는 저쪽으로 옥순대교 쪽으로 지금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참 아름답죠? 청풍호반이. 어제는 계족산, 오늘은 제천 청풍까지 왔습니다.
너무 아름다워요. 자, 파이팅입니다.
야, 와서 찍죠.
모두들 힘내세요. 자, 자, 자,
작은 다리로 건너고 그랬다.
예?
작은 다리로 건너고 그랬어.
아,
그래야 저 대교로.
막혔대요. 막혔대요. 아, 업힐 구간이 시작됐습니다. 오늘 날씨가 맑았으면 더 좋았을 텐데, 좀 차가 많아서 좀 위험합니다, 여기는. 아, 자. 화이팅! 화이팅! 힘내세요. 정말 아름다워요. 그래서 어제 범털형 술 안 드셔갖고 자전거 타기 워낙 낫겠네.
아니요, 죽겠어.
죽겠어, 그래도? 난 어제 계족산도 타고 오늘 또 타니까 상당히 괜찮은데요, 타기가. 병락 형님은 무리 좀 안 하셨나?
어.
아유, 도현 형님은 뭐 말할 것도 없고,
나는 어제 김장 담그느라고
술 담배를 안 하시는 분이라 뭐
김장 담궜어. 아, 엄마가 심어놨는데 거기 집을 진디야.
컨디션은 뭐,
그래갖고 꼭에다 안 앉는 거, 그 조금 앉는 거, 그거 다 뽑아갖고 김장했느라고 어제 1시까지 했어.
형님 포토존 같은데? 여기서 사진 한번 찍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저쪽에 멋있다.
아,
멋있어.
예, 여기 포토존 같아요.
끝내줘.
여기서
끝내줘.
사진을 한번 찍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죽여줘, 죽여줘.
아, 좋네.
정방사 올라가는 길입니다. 아, 도현이 형 화이팅! 여기 uphill이 상당히 대단합니다. 아, 이 정방사는 천년 고찰입니다. 통일신라 시대 때 만들어진 절인데요. 아직 경치가 그만이에요. 아, 형님! 타고 올라오셔야지 사진을 찍지. 가오가 있지. 빨리 타셔요. 어? 빨리 타오셔야 사진 찍으려면 거서라도 타갖고 와, 여기까지만. 어? 곰털이 형 가오가 있지, 어? 어, 샤, 샤. 아, uphill이 아주 죽이죠? 아자. 아자, 아자. 폼 한번 잡고. 자, 하! <laughs> 아, 좀 쉬었다 갑시다. 아, 여기도 단풍은 죽이네요. 아, 경치 멋있죠? 여기가 정방사입니다. 청풍 호반이 한눈에 보이죠? 저 앞에 보이는 산이 월악산입니다. 아, 가을 단풍이 엄청나게 들었어요. 여기는 조그마한 암자가 있습니다. 스님들이 공부하던 암자입니다.
제가 여기 한 27년 만에 오는 것 같아요. 제 고향이 제천인데요. <clears throat> 여기는 한 번인가 두 번 왔다 갔는데 그 이후로 처음 오는 것 같아요. 여기가 스님들이 공부하는 절 같고 여기는 산신각입니다. 아, 끝내줍니다. 아, 오늘 비가 오는 관계로 예, 라이딩은 여기서 멈추려 그럽니다. 오늘 라이딩을 멈추고 관광 모드로 바꿀 겁니다. 관광 모드 라이딩. 오늘 술도 한 잔 먹고 운전 술 안 드시는 분이 있어갖고 제가 오늘 술 좀 한 잔 먹어야 되겠습니다. 오늘 즐거운 하루 보내야 되겠죠. 비 오면 비가 오는 대로 즐겁게 하루 놀다 가려고 합니다. 그 밑에 꺼진 모터 풀어야 되는 거 형님? 어? 아니 됐어요, 됐어. 잘했어. 아, 정말 멋진 청풍호입니다. 저 앞이 구담봉이랑 옥순봉이 같이 있는 곳입니다. 이 유람선이 순회를 하고 있고요. 이쪽을 저희가 자전거로 지나가려고 했는데 비가 오는 관계로 라이딩을 못했습니다. 저 위에가 전망대입니다. 사람들이 저 위에 올라가서 이쪽 호수를 바라보면서 경치를 구경하는 곳이죠. 오늘 좀 아쉬운 부분은 있는데 다음번에 날씨 좋을 때 한 번 더 와서 라이딩을 할 예정입니다. 멋있죠? 옥순대교? 보세요. 야, 끝내준다 여기.
아유, 이런 건 평생 동안 볼까 말까 해.
아, 단풍 죽입니다.
아, 끝내주는요.
내년에도 못 본데 뭘.
아니,
내년에 우리가 내년에 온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우리가.
올해는 그 단풍 철이 엄청나게 잘 돼 있대. 잘 됐대.
야, 여기 근데 여기에 단풍나무네 그런데.
잘 들었대. 올해같이 이렇게 들은 적이 없디야.
여기 단풍나무야. 중요한 거는.
아, 대단하다, 대단해.
아, 옛날에도 일로 지나가면서 단풍이 좋다고 느껴졌거든요. 근데 올해 진짜 좋네.
대단하다, 대단해. 이거는 평생 동안 한번 볼까 말까 하는 단풍철이요. 월악산입니다.
월악산 단풍이 좋네요, 진짜.
야, 대단합니다.
야, 단풍 좋다, 진짜.
야, 뭐야 이거. 마음이 설레네요.
아, 진짜 단풍 좋아요.
아,
이렇게 단풍이 좋네. 야, 싹 단풍이에요.
이제 그만 찍어. 됐어. 그만해. 위험하다.
그만 찍으려 그래. 아, 오늘 즐거웠던 라이딩을 여기 월악산 단풍을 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올해 진짜 단풍 진짜 멋있게 이렇게 잘 보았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